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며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아틀란타 벧엘교회.
일대일 교육을 수료하신 모든 분들께 축하드립니다.
저는 중학교 때부터 교회를 다녔는데 교회는 저에게 친구를 만나는 놀이터 같은 곳이었어요. 결혼 후에는 친교의 장소였지요. 그러다가 팬데믹이 생기면서 그나마도 교회도 가지 않고 주말이면 골프장으로 세상 속으로 즐거움과 행복을 만끽하며 살던 어느 날 내가 죽으면 천국을 갈 수 있을까라는 불안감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어릴 적부터 천국과 지옥에 대한 얘기를 세뇌당하듯이 들었던 게 있어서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주일날을 온전히 교회에서 살아보기로 결단하게 되었습니다. 1대1 제자 훈련을 7주간 받으면서 기독교 SNC 클래스에 들어가서 성경 공부를 하게 되었고 평생에 처음으로 성경 귀절을 암송해 보기도 합니다. 새벽 예배 시간에 나가지는 못하지만 하루의 아침을 온라인으로 새벽 예배를 드리고 30분씩 주님께 그동안의 내 죄를 회개하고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해 봅니다. 요즘 매일 조금씩 성장해 나가는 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성경 구절을 외우기 위해 혼자서 중얼거리는 시간이 많아졌고 기도와 예배로 내 믿음은 다져지고 주님이 주시는 평안함으로 감사하며 하루하루를 살고 있습니다. 세상 속에서 헤매던 저를 주님의 성전으로 인도해 주시고 복 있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립니다.
모태 신앙인 저는 하나님을 믿지만 구원의 확신이 없었습니다. 그분이 인정해 주시는 열심이 아니었기 때문일까 생각합니다. 단단하지 못한 제 믿음과 하나님을 경험하며 느끼는 삶들이 부족하였습니다. 이곳에서 새로이 믿음의 씨앗이 뿌려지며 그토록 바라던 가족들과 함께 주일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양육을 받으며 말씀 묵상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고 주님과 가까이 있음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연약하고 나약한 저를 잡아주시고 제가 있어야 할 곳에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천천히 나아가고 있는 제 모습을 기억하여 주시고 기뻐 받아주시고 조건 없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주님을 만나게 된 걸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허연 집사입니다. 1대1 양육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껍데기뿐이었던 선데이 크리스천이었으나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부족한 저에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게 하셨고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을 통해 누군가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신 것을 고백하게 하셨습니다. 예전에 저는 예배는 필수가 아닌 선택이었으나 지금은 예배자의 자리를 지키기를 사모하고 있으며 삶의 기준이 제가 아닌 하나님 중심으로 점점 옮겨져 가고 있습니다.
1대1 나눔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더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나의 목자 되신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이 세상에서 천국 소망을 품고 온전히 살아내기를 기도합니다.
호산나 구역의 안석태 김고은 성도님이 키친 모모이 레스토랑을 오픈하셨습니다. 축하드리고 축복합니다.